Steadfast growing since establishing in 2009, Atomy continues to run for the customer success.
Unexpected outbreak of COVID-19 pandemic caused entire world to fall in a chaos. Atomy was no exception either. All offline seminar events were totally stopped and was unable to open education centers as well. But Atomy did not cease. Atomy transformed rapidly to the new era. July 2020, Dream Hall Live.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가는 회사가 바로 우리 애터미다 하는 겁니다.
August 2020, through Vision Hall Live, Atomy succeeded in converting Success Academy online. Although the offline seminars were halted, Atomy members around the world got the news and shared the visions even faster. And 2022. Again. Begin again. $300 million US Export Tower Prize awarded. Top 5 in Great Place to Work in Asia. Global sales of 2.2 trillion Korean won in 2021 reached. Exceeded 16 million global members, and Atomy has grown even bigger during difficult times. For the first time as a native Korean multi-level sales company, Atomy advanced into the top 10 global direct sales company and proudly proved the fact that we are well recognized by global marketplaces. Starting the offline seminars resumed in April, Atomy will start over again, headed to be global number 1. Global Atomy's sensational movement toward the world is just about to begin now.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오늘 이렇게 현장에서 3,000명이 넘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계신데요. 아, 정말 가슴이 벅찹니다. 지금 온라인으로 해외에서도 시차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때로는 늦은 밤에 또는 새벽 시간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해외 회원분들도 모두 현장에서 함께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지난 2년여의 시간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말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사람들과 가까이 할 수 없다는 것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차츰 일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하늘길도 열리고 이렇게 오프라인 모임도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구 곳곳이 다시 기지개를 켜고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일신우일신으로 더욱 성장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10여 년 동안 약 13개 법인이 오픈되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기간 동안 2년 동안 무려 9개 법인이 신규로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러는 2년 동안 약 445만 명의 우리 신규 회원이 애터미 식구가 되었고요. 2020년 7월부터 최근 5월까지 신규 법인의 누적 매출액이 무려 약 8,500억 원에 이르는 등 오히려 애터미는 더욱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팬데믹 시대에서 이제 엔데믹 시대로 전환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지난 2년여간의 우리 애터미를 돌아보고요, 우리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얼마 전에 들려온 good news가 있습니다. 우리 애터미가 글로벌 직접 판매 기업 순위에서 top 10에 진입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4월 미국 직접 판매 전문지 Direct Selling News가 글로벌 100대 기업 리스트를 발표했는데요. 그중에 애터미가 10위에 오른 겁니다. 매출액이 무려 18억 3천만 달러에 이르는데요. 한화로는 약 2조 2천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2009년에 한국을 시작으로 했던 우리 애터미가 13년 만에 이러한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기 계신 또 우리 글로벌 회원 한 분 한 분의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애터미의 다음 목표는 글로벌 넘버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팬데믹 기간 중에도 불구하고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으로 승급을 하신 분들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 2년 팬데믹 기간 동안에 한국을 제외한 해외 글로벌 우리 회원분들의 많은 승급자분들이 나왔는데요. 세일즈 마스터가 무려 4만 2천 명이 넘는 분이 탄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마스터도 약 8,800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을 했고요. 샤론 로즈 마스터가 약 1,800분, 그리고 스타 마스터가 약 400분의 스타 마스터가 탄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로얄 마스터도 85명이나 탄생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 타이완, 말레이시아, 중국의 해외 법인에서도 15분의 크라운 마스터가 탄생하셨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어려운 기간 중에도 값진 성취를 하셨는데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이제 곧 해외에서도 임페리얼 마스터가 탄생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오프라인 세미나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이미 해외 여러 지역에서 오프라인 세미나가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텐데요. one day 세미나, 석세스 아카데미 등 오프라인 행사가 이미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멕시코 티후아나에서 현장에 약 500여 명의 회원분들을 모시고 함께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었습니다. 그날 승급식의 주인공은 72세 된 할머니께서 New Star Master로 승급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달 콜롬비아 보고타에서는 약 2년 전 오픈 이후에 처음으로 오프라인 one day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요. 현장에 약 500여 명의 우리 회원분들 모시고 또 온라인으로 또 500여 분이 넘는 분들이 함께 세미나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정말 제가 지금도 그 현장에 회원분들의 열기, 열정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캄보디아 프놈펜 석세스 아카데미에서는 세 분의 New 샤론로즈 마스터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두 분이 방글라데시 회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본격적으로 지금 방글라데시 오픈에 대해서 준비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상파울로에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사업 설명회 겸 one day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약 1000여 명의 회원이 참석하셨고요. 온라인으로도 약 2000명이 넘는 분이 참석하셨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또 필리핀 마닐라, 또 일본의 도쿄, 터키 이스탄불, 미국에서도 LA, 시애틀, 뉴저지 등, 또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 등 정말 글로벌 각 지역에서 이미 활발하게 세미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에서도 영국 런던을 비롯해서 여러 도시에서 one day 세미나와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을 예정인데요. 지금 이제 유럽 본토에서 처음으로 스페인 마드리드, 또 바르셀로나, 독일의 뮌헨, 프랑크푸르트, 베를린에서 본격적으로 세미나가 시작이 되면서 유럽 오픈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바로 이어서 포르투갈, 벨기에, 이탈리아 등 유럽 전역에서 이제 애터미 세미나가 오프라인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애터미는 이제 이렇게 각 지역마다 온라인 또 오프라인 세미나가 동시에 진행될 예정인데요. 글로벌 넘버원 1등 회사로 더욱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픈을 앞두고 있는 법인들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남미 최대 시장이죠. 브라질. 세계에서 6번째로 큰 직판 시장인 브라질이 곧 오픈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오래전부터 준비해왔던 몽골, 또 우즈베키스탄이 곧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미 현지에 각국의 많은 리더분들이 현지 회원분들과 함께 현지에서 오픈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저희 우리 해외 법인 직원들 또 본사에서 성공적인 오픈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성원과 기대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드디어 글로벌 드림 투어와 코리아 투어가 시작됩니다. 해외에 계신 회원분들이 이제 하늘길이 열렸기 때문에 한국을 방문을 하셔서 애터미 파크, 또 여기 비전홀, 우리 또 콜마를 비롯한 합력사 견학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여러분들께 상세한 설명을 공지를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 글로벌 회원 여러분, 애터미 파크와 또 그리고 이곳 비전홀에서도 또 직접 만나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가 혼란에 빠져있던 지난 2년여 동안에도 여러분들이 함께 하셔서 애터미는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애터미 역시 회원분들의 성공을 위해서 글로벌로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럼 이제 6월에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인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e are Global 애터미! 아자 아자 아자!